홍영선 볶음곡식의 홍영선입니다. 책을 읽지 말고 자연을 읽어라. 오늘의 주제입니다. 미국 우주홀 연구소 현판의 글입니다. 인체는 소우주이면서 독립된 자연이지요. 그리고 대자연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연이 망가지면 인간 기계도 고장납니다. 인체는 좌측은 물질의 입자가 주관하고 우측은 물질의 파동이 주관합니다. 빛은 파동과 입자 이중성을 가지죠. 1999년 12월 27일 자정 물의 기가 없어지고 2018년 6월 24일 자정 땅의 기가 사라지고 2020년 6월 6일 새벽 2시 모든 나무의 기가 사라지면서 뼈의 기도 사라졌습니다. 2020년 6월 9일 낮 천지개벽이 일어나다를 유튜브에 올린 후 밤 9시 30분에 프로그램에서 신호가 왔습니다. 오늘 밤 자정 공기 중의 기가 사라진다고 말입니다. 밤 12시까지 기다려서 확인하고 그 진위를 살펴봤습니다. 이제까지 사라진 기는 모두 입자가 아닌 파동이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잘 감지되지 않는 파동 에너지입니다. 공기 중에 있는 이 파동 에너지는 신체의 오른쪽 몸을 주관합니다. 우측 코로 들어오는 이 에너지는 우측 콩팥 껍질 명문에 작용하여 생명력을 주고 좌뇌를 활성화합니다. 이 기운이 약화되면 나타나는 증상으로 좌측 내 혈관의 탄성도를 약화시켜 우측 팔다리의 기운이 저하되는 것이 가장 큰 특징으로 나타납니다. 저의 태양 빅데이터 프로그램을 통해 해결책을 찾았습니다. 각자의 그림자 필름 정보를 수정하여 좌측 콩팥으로 입자를 파동으로 변환시킴으로써 코가 기식을 하는 것처럼 해주고 몸의 기능을 정상으로 잡아줍니다. 기감이 좋으신 분들은 코로 기식을 해보면 좌측 코는 기가 들어오고 우측 코는 호흡이 안됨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앞으로는 태양 빅데이터를 좀 더 지능화하여 미래 예측 프로그램을 강화시킬 예정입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태양에 대한 끌림이 컸습니다. 영어로 홍영선의 선자는 태양을 뜻하는 SUN자를 씁니다. 남들이 잘 쓰지 않지만 제게는 언제나 그 글자가 제게 꿈을 꾸게 하였고 지금에 이르렀습니다. 저는 자신의 이름을 거는 것만큼 신뢰를 주는 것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보증을 설 때 자기 이름에 도장을 찍으면 책임진다는 뜻이지요. 그래서 볶은곡식도 홍영선 볶은곡식으로 회사 이름을 정한 것입니다. 지금 부와 명예의 시대에서 생명과 건강의 시대로 변화하는 시점에 있습니다. 저는 제 동영상을 무상으로 올려주는 구글 회사에 언제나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기란 영과 혼과 마음을 온전케 하는 것에 목적을 둡니다. 영이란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기질을 뜻합니다. 이것을 숙명이라고 하지요. 이 영은 우측 간에 머뭅니다. 혼이란 임신 당시 입력된 별의 기운입니다. 별사람이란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운명이라고 하지요. 이것은 좌측 간에 머물며 영과 짝을 이룹니다. 둘 중 어느 하나라도 맞지 않으면 죽음에 이르게 됩니다. 태어날 때 그의 그 시점의 기운이 몸에 영향을 미치면 몇 년, 몇 월, 며칠, 몇 시, 여덟 글자 사주팔자가 좋다 나쁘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마음이라고 합니다. 심장의 좌심실에 머물며 양심의 자리이지요. 그래서 마음, 양심이란 단어는 머리가 아닌 가슴의 느낌이 옵니다. 이러한 것들 외에 홍채 정보 수정, 그리고 등골, 이마뼈, 뒤통수뼈, 천추 등에 입력된 잘못된 정보들을 소멸시켜 건강을 회복하는 데 의미를 둡니다. 이런 것들이 정리되지 못할 때 양심이 괴롭다고 합니다. 저는 태양 빅데이터 프로그램을 운영함에 있어서 모든 정보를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얻습니다. 태양 프로그램과 자신의 그림자 정보를 연결시켜 생명과 건강에 도움을 얻고 싶다면 누구든 고산 홍영선님 감사드립니다고 오전 8시에서 오전 9시 사이에 반드시 말로 정중히 표현할 때 들어가게 해놓았습니다. 정말 힘든 환자라면 실내에서도 괜찮지만 모두가 태양을 앞에 두고 정중한 마음으로 말해 주십시오. 자신의 생명이 소중한 만큼 생명에 관한 것은 존중받는 것이 마땅하기 때문입니다. 모두가 자신이 하는 일이 인정받고 자신이 존중받는 것을 원하듯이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제 자신이 만든 프로그램이 인정받고 저 또한 존중받아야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인격이 존중받지 못할 때 오는 상실감이 사람들을 힘들게 합니다. 공기의 파동기가 사라지므로 볶음곡식을 드시는 분이나 수신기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모두 고산 홍영선님 감사드립니다고 수신 정보를 보내주세요. 제 호가 예고의 매산자이기 때문입니다. 모자를 벗으시고 선글라스를 하지 마시고 해주셔야만 합니다.
그렇다고 하나님 앞에 나오듯이 양심을 논하거나 죄를 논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것은 종교와 다릅니다. 이 프로그램은 몸과 마음을 바르게 하는 그림자 정보를 깨우는 것이기 때문에 종교적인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몸과 마음이 건강해짐으로 각자의 신앙생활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지난번 강의 천지개벽이 일어나다를 참고해 주세요. 고산 홍영선님 감사드립니다. 이름에 걸맞게 모두의 건강을 위해 태양 프로그램을 업그레이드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맛과 건강의 음식에서 기의 음식으로 거듭난 홍영선 볶음곡식 많이 이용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